우선 지금 김한메 사법정의 바로세우기 시민행동 대표와 전화 연결해서 이 내용 자세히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시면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자, 김한메 대표님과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김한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어저께 MBC에서 단독 보도를 했는데 윤석열에 대한 수사를 본격화한다. 자, 김한메 대표가 여기에 지금 고발한 지가 상당히 오래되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 사건을 고발한 게 2022년 9월 15일, 9월 19일이니까요. 벌써 지금 거의 3년 가까이, 그러니까 지금 2년, 정확하게 2년 7개월이나 그렇게 오랫동안 시간이 흐른 사건인데요.
네, 예.
지금 그 당시는 윤석열이 대통령이 돼서 한 6개월 정도, 그러니까 대통령 임기가 2020년, 그리고 한 넉 달 정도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네. 예, 예.
근데 그 당시에 좀 기억을 상기 드리고 싶은데요. 민주시민 여러분들, 우리 스픽스 애청자분들께서 그 당시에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1심 재판이 시작이 돼서 한참 진행 중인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당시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대한 재판이 시작되자마자 김건희가 연루된 여러 가지 정황 증거나 물증들이, 그리고 관련자들의 법정 증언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재판을 보고서 도저히 그냥 있을 수가 없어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돼서 김건희가 관련이 없는 것처럼 부인했던 윤석열의 대선 후보 시절의 발언을 저희가 공직선거 위반으로 고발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그러면은 이제 형사소추를 받지 않기 때문에 현직 대통령 시절에는 조사를 할 수가 없었고, 파면되자마자 이렇게 이제 신속하게 움직이는데, 이게 검찰이 헐리우드 액션을 하는 것이냐, 아니면 실제 윤석열 사법 처리를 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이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법리적 판단을 받아보자라고 생각할 것이냐, 어느 쪽으로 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laughs> 할리우드 액션은요, 이거는 전혀 아니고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지금 그 공직선거법 위반은 일반 형사사건하고 다른 점이 공소시효가 매우 짧습니다.
6개월이죠.
6개월인데요.
네네.
그것도 선거일로부터 6개월. 그러면은 대선이 2022년 3월 9일인데 이미 끝난 거 아니야? 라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2022년 3월 9일부터 5월 10일까지 61일이 경과를 해서 두 달은 이미 경과를 했고요.
네네.
그 상태에서 윤석열이 대통령이 된 2022년 5월 10일부터 정지가 돼서 그 상태로 머물다가 최근 이제 3주 됐네요. 2025년 4월 4일 날 윤석열이 파면되니까
공소시효가 다시 살아난 것이고 앞으로 이제 3개월 정도밖에 안 남았다.
예, 배치를 지금 하게 돼서 그 넉 달에서 지금 3주 지난 거죠.
예.
예.
자, 그러면은 이제 6개월이 공소시효가 다시 살아났으니까 앞으로 3개월 정도 남았는데 3개월 안에 수사를 하고 기소까지 해야 이게 공소시효를 이제 맞출 수 있는 겁니까?
맞습니다. 저희가 봤을 때 이 사건의 특징이 뭐냐면 사실관계가 이미 다 확정이 됐어요. 무슨 얘기냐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은 잘 아시겠지만 이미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주가 조작에 관련된 모든 그 사실관계들이 모두 다 재판이 돼서 김건희 혼자만 빼고 공범들이 싹 다 처벌을 받아서 그 형이 모두 확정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미 이 사건은 사실관계를 막 다시 처음부터 조사를 해야 되는 사건이 아니고 그냥 대법원 판결문만 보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미 이 윤석열의 발언, 즉 자신의 배우자인 김건희가 넉 달 정도 그냥 거기 들어갔다가 손해만 입었다라고 하는 그 말이 이미 너무나 많은 증거들과 다 판결문으로 인해서 이미 허위 사실이라는 것이 이미 다 드러난 거죠. 그러니까 심지어는 저희는 그렇게 이제 목요일 날 가서 주장을 할 건데 굳이 소환조사 필요 없다 이거.
예, 예.
이미 대법원 확정 판결문에 나오지 않느냐.
예, 예.
김건희가 어떻게 4개월만 거기 들어갔었냐. 15개월 이상 연루돼 있었고 1차, 2차 합쳐서. 그리고 손실은커녕 자기 어머니 최은순과 함께 23억이라는 이익을 입은 것은 이미 확정된 사실이다. 그렇다면 윤석열의 이 사건 발언, 그러니까 대선 경선 당시에 2021년 12월 15일 날 국민의힘 경선에서 홍준표 후보의 질문에 그 말, 어제 MBC에도 나왔지만은 우리 아내가 그냥 넉 달 정도 들어갔다가 손해만 봐서 끊었다, 손절했다.
예, 예. 예, 예.
이 말은 명백한 허위 사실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 5월 1일 날 지금 김한메 대표가 이제 고발인 조사를 받으러 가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고발인 조사를 받으러 오라고 연락은 언제 받았습니까?
수요일 날, 그러니까 23일 날 제가 그날도 다른 고발인 조사를 받고 있었는데요.
23일 날. 예, 예.
김용현의 내란 선동죄로. 근데 갑자기 번호 일반 전화로 오길래, 근데 보니까 어디서 낯익은 번호긴 해서 받아보니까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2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거 <laughs> 처음 밝히지만 아시다시피 서울중앙지검이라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그거지 않습니까?
예, 예.
보이스피싱이니까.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의심을 했었는데 물어보니까 아닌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떤 사건이냐를 저도 처음에 몰라서 저희가 이제 고발한 게 좀 많다 보니까 이게 사건이 어떤 사건입니까 했더니 2022년 사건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도 놀래가지고 2022년에 그러면 피고발인이 누군가요? 했더니 윤석열입니다. 그래서 근데 죄명이 어떻게 되죠? 그래서 공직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공표.
예.
그래도 제가 좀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구체적 내용이 조금 죄송한데 오래돼서 그런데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런데 어떤 사건인지 구체적 내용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했더니 그 검찰 직원이 이제 그제서야 도이치모터스 관련된 이 윤석열의 대선 후보 시절 발언에 대해서 고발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제서야 생각이 난 거예요.
네, 예.
고발인도 2년 7개월이 지나다 보니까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제 잊어버렸던 거죠. 그 사건이 고발을 했는데 여태까지 이제 세월이 많이 흐르다 보니까 저조차도 어떤 사건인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오랜만에 서울중앙지검에서 전화가 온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이제 좀 속도를 높여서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김한메 대표께서 예상하시는 것은 고발인 조사도 한 번 정도면 그냥 끝날 것이고 윤석열 소환 여부와 관계없이 기소하면은 바로 이제 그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것은 명백하게 법원에서 판단까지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좀 보십니까?
네. 네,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재명 대표의 경우를 여러분 다 기억하시겠지만 검찰이 공소시효 거의 끝나는 2022년 9월 8일인가 공소시효 하루 전날 이재명 대표는 소환을 안 했어요.
예. 예. 예.
그 두 가지 김문기를 모른다 그 발언하고 백현동 용도 변경 관련해서 그 두 가지 발언에 대해서 압수수색만 하고 소환 없이 곧바로 그냥 공소시효 마지막 날 하루 앞두고 그냥 기소해버렸거든요.
예, 예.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경우에는 윤석열의 경우에는 그거보다 이미 사실관계가 다 확정이 돼 있고 다 그게 거짓 허위 발언이라는 것이 이미 명명백백하게 밝혀졌습니다.
네.
대법원까지. 따라서 뭐 소환 조사는 물론 할 수는 있겠지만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이재명 대표의 경우처럼 윤석열도 검찰에서 곧바로 기소할 수 있다. 이제 단지 이제 8월 3일이 공소시효 만료일로 지금 보고 있는데 그 시기가 6월 3일 전에는 조금 저는 좀 너무 촉박한 걸로 보이고요.
기소되는 거 말씀이죠.
6월 3일 대선, 조기 대선 이후에 새 정부가 들어설 가능성이 높은데 이재명 정부 이후에 기소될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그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재명 후보가 받았던 이제 허위사실 유포와 윤석열 지금 이제 이 수사를 받아야 하는 이 허위사실 유포의 내용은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것이죠.
네, 맞습니다.
예.
지금은 잘 아시겠지만 이재명 당대표의 경우는 김문기를 모른다, 즉 자신의 내심의 어떤 기억에 관한 내용이었고 소위 말하는 의견의 표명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허위사실 공표의 구성요건이라고 하는 그게 성립조차도 안 되는 건데 검찰이 억지로 그 골프 치지 않았다로 그거를 한마디로 이게 그거를 갖다 추정해가지고, 그러니까 말하지 않았는데 그렇게 말한 것으로 받아들여가지고 억지로 기소를 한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냥 실제로는 사진이 조작됐다 이 발언한 것인데 이거를 골프 치지 않았다로 확대 해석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교유행위를 부정한다고 해서 기소를 한 거고, 백현등의 경우도 국토부에 협박이 있었다라고 자기 나는 그렇게 협박으로 느꼈다라고 하는 내심의 의사의 표현에 불과한 건데 그거를 사실의 적시라고 해서 억지 기소한 건데, 지금 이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 명백히 윤석열은 분명히 그렇게 사실의 적시를 했어요.
예.
내 아내가 넉 달 정도밖에는 들어가지 않았고 그리고 손실만 입었다.
네, 예.
이것은 어떤 자기의 감정이나 생각의 표현이 아니고 명백히 사실의 적시거든요.
알겠습니다. 지금 댓글로 많은 분들이 의견 주고 계시고 동시 접속 6,500분이 하고 있는데요. 구약 성경 모조리 외운다는 것도 있다. 성상훈님. 그리고 자, 검찰 작전은 둘 다 보내야 되는 건가? 드로잉님 의견 주셨고, 온요양원 김충식, 최은순도 수사해야 한다. 행복만님. 그리고 자, 검찰과 법관도 믿기가 어려운 거 아니냐. 이제 미스 신식님 주셨고, 정말로 온 나라가 썩었네 진동한다. 그리고 윤건희 마약판도 있다. 이거는 수사하지 않느냐. 윤석열은 당선 무효라 앞으로 볼만하겠네. 이대리님. 말레이시아 조호르바루 삼고르 신디케이트 세계 최대 마약 조직인데 지금 땡땡땡의 동생이 말레이시아에 있다. 이것이 지난번 관세청을 통과했던 마약과 연관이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의혹 제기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사버라타님이 의견 주셨고요. 어찌됐든 지금 이런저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검찰이 어느 정도 수사를 적극적으로 할지는 저희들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자, 지금 김한메 대표와 전화를 이렇게 통화하고 있는데 수없이 많은 의혹들이 지금 계속 제기되고 있고 증거가 차고 넘치는데 검찰이 지금 현재 김건희 윤석열에 대한 수사를 실제로 제대로 할 것이냐 아니냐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검찰에 대한 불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짧게 좀 대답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지금 지금 도이치모터스 관련된 허위사실 공표뿐만 아니라 지금 명태균 게이트 관련돼서도 지금 윤석열 본인이 지금 직접 피의자 상황이고요. 고발을 당해서 수사를 받고 있고, 김건희도 마찬가지고요.
네.
또 이제 도이치모터스를 지금 다시 서울고검에서 또 수사를 하고 있고, 또 오늘 보니까 또 그 당무 개입도 새로운 또 혐의로 또 고발인 조사가 진행되고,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지금 터지고 있는데, 저는 이게 우연의 일치라고 보지는 않고요.
네. 네. 네.
전에 제가 스픽스에 한번 그때 역전의 용사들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검찰이란 조직이 잘 아시다시피 생존 본능이 매우 뛰어난 조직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이재명 새나라 새시대가 오는 것을 지금 전망하면서 검찰 조직 자체가 없어질 수 있다. 즉 기소청으로 전락할 수 있다라는 이런 수사권이 이제 없어지는 상황을 예견하면서 어떻게 해서라도 지금 국민들에게 자신들에 대해 쏟아졌던 과거의 그런 어떤 행태로 인해서 자신들이 어떻게 보면 존재 자체가 지금 사라지는 것은 최소한 막아야겠다라는 그런 생존 본능의 발로라고 생각하고요.
예, 예.
뭐라도 좀 보여줘야겠다는 다급함이 저는 충분히 지금 엿보인다. 그런 차원에서 윤석열과 김건희는 검찰에서 이미 저는 이런 표현을 쓰고 싶은데 이미 버렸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토요일 저녁 생방송으로 제가 방송하고 있는데 김한메 대표님 전화 연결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다음 주에 스튜디오에 직접 모시고 이 사건 관련된 또 다른 내용도 함께 자세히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네, 스픽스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